이뻐 저게 다 깔리면.
와, 엄청 크네. 아유, 야옹이.
지도가 천태종 그 지도인데
그런데.
안 씻고 얘
있는 이 인문학의 생명, 인권, 평화, 그리고 통일 염원, 이 모든 것이 이 선운정사가 담고 있고, 또 제주의 이 4.3과 오사카 통국사와 그 통국사의 무예 주지 스님과 우리 지율 스님과 다 한 뜻으로 하면서 오사카에 있던 74위의 우리 선조 유골들이 여기에 지금 안치되어 있고, 또 후지키 쇼겐 스님이라고 이 일의 출발인 돌아가신 스님이 있는데, 그와 관계돼서 모든 걸 총체적으로 2019년도에 일본에서 봉안식에서 여기에 안치됐는데요. 우리 주지 스님이 산신각의 통일을 염원하고 또 설문대 할망이라고 하는 제주의 이 창조신을 이 불교 사찰에서 수용해가지고 지금 짓고 있는 게 그거죠, 저게.
그래서 아마 제주에는 처음일 거고 누구도 시도하지 않을 거고 앞으로도 아마 세계 최초의 공간이 아닐까. 우리 스님을 박수로 모시고, 네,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제. 네, 앉아주시고 스님께서 여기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 이제 절을 이제 내력은요, 이제 이게 1996년부터 시작했거든요. 이 창건을 하면서 이게 이 허벌판에 있었어요. 여기가 아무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자, 우리 이 절 창건하신 보살님이 다른 자리에 계시면서 이 절터를 꿈에 선몽을 받았어요. 근데 선몽을 받을 때 번지 주소를 가르쳐주면 찾기가 참 쉽죠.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고. 그래가지고 내가 우연히, 원래 이 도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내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보살님하고 같이 길을 잘못 들었는데 보살님이 잠깐 차 좀 세워달라고 그래가지고 세웠대. 이상하게 이 터가 낯익은 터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냥 그 처음에는 무심코 갔어요. 갔는데 그 뒷날 바로 또 가재요. 그래가지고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자기가 꿈에 본 땅이기 때문에 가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자기가 말하는 꿈에 본 땅이 맞다. 그래가지고 땅 지주를 찾았어요. 땅 지주를 찾으니까 그때 당시 처음에 인연 맺을 때 당시 그분이 87세 된 노보살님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절에서 그 창건주 보살님 나올 때 돈을 33,000원을 갖고 나왔어요. 다 거기다 놓고 다 놔두고 나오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 보살님한테 이 저기다 절을 짓고 싶다 하니까는 두 말 할 것 없이 땅을 이전을 했으니까 돈은 나중에 갚아라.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손지를 불러서 땅을 이전해가지고 그때는 여기가 전기수도 아무것도 안 돌아왔었거든. 그래서 그 돈으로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은행에 대출 받으면서 평생을 대출을 받으면서 여기까지 이렇게까지 왔죠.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여기 부지가 한 14,000평 정도 돼요.
네.
그래서 이 절도량만 지금 현재 4,000평, 저쪽에 시내도량이 한 10,000평 정도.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불사를 하는데 지금 여기는 산신각이잖아요. 이 암석이 있잖아요. 여기서 보면 대한민국 지도예요. 이게 이거 예사에 지금 상당히 좋은 기운에 지금 앉아 계신 거야.
<laughs> 제가 잘 선견지명이.
이게 대한민국 땅. 그래서 이 산신각을 꿈에 선명받아서 산신각을 지어라오. 그래서 내가 백두산까지 올라가서 백두산 흙을 짊어지고 와갖고 한라산 흙하고 합토시켜갖고 합토제에 지내갖고 여기다 산신각을, 그것도 남북 통일 기원을 하는 그 의미에서 산신각을 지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와서 이게 앉아있으면 여기 상당히 기운들의 신을 가진 사람들은 많이들 찾아와요. 우리는 모르는데 왜 그냥 자기네들이 느끼는 게 있대요.
기운이 있나 보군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왔고요. 또 그 일본의 그 통국자 스님하고는 참 이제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거, 우리 조선인이라는 그 염원 하나로 내가 이제 오키나와의 그 스즈키 소견 스님의 그 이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그분이 원래는 처음에는 일본 학도병으로 오키나와에 참전을 했대요. 참전을 해가지고 당신은 이제 그때 당시가 당신 나이가 한 19살인가 아마 됐죠. 근데 거기 그때 당시는 참전했을 때 당시는 가미가제 특공대, 그러니까 자산폭탄으로 이제 왜 오키나와에 참전을 했냐면은 거기가 오키나와 지금 마부니 언덕이라는 데가 그 바로 언덕 뒤에가 태평양, 예, 태평양 함대가 거기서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는 밑에 쪽에는 미군이, 오키나와 미군이 점령을 해서 있었고요. 그래가지고 밀려서 이제 그 마부니 언덕까지 이제 그 이제 일본군이 그쪽으로 해서 들어와갖고 이제 걸로 갔는데, 가서 배치를 받다 보니까는 그 조선인 학도병, 쉽게 말하면 학도병도 아니지. 강제로 눈 가리고 한국에서 눈 가리고 눈 가려갖고 태워갖고 그냥 데리고 온 사람들이지. 학도병이라고는 따지고 보면 강제로 끌려온 우리 조선 사람들이니까 그때 당시. 그래서 그 가서 보니까는 자기가 거기 지휘관으로 갔대요. 가서 똑같은 나이 또래래.
음,
그래갖고 거기서 딱 보니까 16살, 우리 한국 사람들이 16에서 19살 그렇게 해서 그쪽으로 와 있었다고 그렇게 이야기 들었거든요. 그래서 참 이제 처음에는 그분들이 밤마다 자기는 이제 한국말하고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밤에는 이 학도병들이 통곡을 하더래요. 귀신 울음소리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합창을.
음,
그게 나중에 그게 아리랑이라는 그 노래를 그렇게 불렀대.
그러면서 이제 지나다 보니까 자기도 따라서 불고 귀에 하다 보니까 그게 그래가지고 이제 밤에는 이제 그 하류 쪽에 가가지고 미군들 점령한 데 가서 이제 그 미군들 짬밥 있잖아요. 그걸 훔쳐다가 먹고 연명을 했었대요. 그리고 우리 학도병들은, 학도병은 아까 말 안 했잖아요. 학도병이 총이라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단지 그 야전삽 하나에 꽃갱이. 그러니까 일본 놈들 참호 파는데 동원된 거예요.
참호파는.
그래서 이제 먹을 것도 제대로 안 주고, 그러니까 그쪽 오키나와에 보면 양배추가, 야생 양배추가 많이 있었대요. 그거 먹으면서 그 밤에는 그 미군들 짬밥 그래갖고 하도 이렇게 자기네끼리 이제 막 정이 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번은 그 이제 그 오키나와 그 스즈키 스님이 자기가 이제 그 미군 짬밥 커로 이제 우리 저 학도병 보고 좀 있으라고 자기네들하고 들어갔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거기서 잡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총상을 입었는데 마지막에 그것도 운이 좋아서 거기 간호해 준 사람이 일본 여자래요. 그래서 그 사람 도움으로 탈출을 했죠. 그래가지고 와서 딱 와서 보니까는 한 며칠만 와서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전부 다 한꺼번에 몰살을 당한 거예요. 근데 몰살당한 그 상태를 보니까요, 전부 다가 대한민국을 향해서 머리 숙여갖고 다 절을 하는 순간에 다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죽였다는 것을 일본이 죽였는지 미군이 죽였는지 그건 정확하게 자기는 알 바가 없고 한꺼번에 대한민국을 향해서 전부 다 죽어 있더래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상당히 한을 많이 맺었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항상 영혼이라도 대한민국에 보내겠다고 그 염원 하나로 이제 사시면서 이제 90평생 90 다 될 때에 저하고 인연이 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에서 그 이야기를 하길, 그 오키나와에 혹시 가보셨을 거예요. 거기 보면 한국 위령탑이라는 그것이 박정희 대통령이 친필로 만드는 그 글씨예요. 그러면서 내가 그걸 뽑아오려고 지금도 내가 지금 땅속에다 묻어놓은 게 있어요. 똑같은 거를.
똥 빠진 묻어놨는데, 왜냐하면 그것을 그 돌을 내가 똑같이 새기기 위해서 강원도 저기 꼭대기까지 석공을 올려갖고 한 50톤짜리 크레인으로 해서 그 돌을 찾아가지고 다듬어갖고 경주에서 다듬어갖고 저기다 세워놓으니까나 박근혜 대통령 때 상당히 서로가들 그거를 탐을 내가지고 내가 시끄러워가지고는 <laughs> 끌고 와갖고는 땅속에다 묻어놔 버렸죠. 나중에 조용 이제 이거 다 정리한다면은 그 다 오픈하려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해서 이렇게 왔는데, 지금도 3월 2일 날 되면은 이제 그 통국사에서 영혼들 모셔온 날이 3일짜리에 모셔왔거든요, 서울에. 오늘 제주도 도착한 거 3월 2일 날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통국사 스님네들고 일본 많이 스님네들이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봉안식을 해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 추모제를 3월 2일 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우리 조상들을 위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줘서 진짜 고맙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그러면 저희도 들어가서 이렇게 그분들께 이렇게 참배할 수 있게 보이게 돼 있는 거죠?
예, 예. 아, 보이게는 안 내놨어요.
아, 그렇게 그 방향은 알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어디에 계신지.
우린 다 모셔놔. 저기 저쪽에 지금 빨간 저기 건물 있죠?
아래 빨간 거 저쪽 뒤에.
예, 예. 지금 저쪽에 거기 밑에 단에 다 모셔져 있어요.
아, 그럼 거기 가서 참배하면 되는 거군요.
예, 예, 예.
자, 우리 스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통일이 되면 그분들을 그 비무장지대에 공간에 만들어 가지고 향후 옮긴다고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그럴 계획도
예, 예, 예. 왜냐하면 이 통일되면은요, 어떻게 되기로 했냐면, 이제 북한하고 이제 그때 다 이야기가 된 게 참 내가 그래서 그 덕택에 내가 금강산을 갔다 왔는데요.
네.
통일이 되면은 비무장지대에 이제 여기는 제주도에는 평화의 섬이기 때문에 여기는 유폐만 모셔주고 저기 유골은 그쪽으로 모실 걸로 그렇게 해서 계획을 다 잡았고, 또 일본 통국사 스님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어떻게든 간에 이제 모셔와야죠.
향후에 그렇게.
누가 됐든 간에 내가 못 모셔도 다음 세대라도 그걸 해야 돼요. 누군가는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우리 저 지금 민단에서는요 크게 관심을 안 둡니다. 일본 민단에서는. 왜? 민단에서는 왜 관심이 안, 민단에는 자료가 없어요. 근데 내가 그 자료를 가져온 게 있잖아요. 저기 그 명단을 보니까 70몇만 명이더라고요.
많이 돌아가신 것이죠. 따지고 보면 그게 그 명단이 제가 민화협하고 나하고 둘이 갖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것을 해서 나중에 이제 이거 다 조성하면은 이제 그 위패를 전부 다 70 몇만 명 위패를 여기다가 펼쳐 놓을 거예요.
아, 네.
이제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이제 또 모셔오는 대로 통일이 언젠가는 되겠지 뭐.
음,
그렇죠?
네, 그래요.
그렇죠. 돼야 또 돼야 되고요.
예, 알겠습니다.
좌우간 부처님 뭐 원력으로 다 이루려고 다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옆에서 도와주십시오.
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좀 몇 마디 하고 저쪽 밑에 빨간 거, 예, 예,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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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빨리.